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어, 불법을 더 이상 행하지 못하도록 천군 만군을 통해서 어, 법치를 어, 외면하고 법치를 어, 훼손하는 자들을 어, 방관하지 마시고 이 땅에 정의가 살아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천군 만군으로 어, 이 땅에 어, 법이 무너지지 않도록, 법치가 훼손되지 않도록 천군 만군을 통해서 이 민족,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저희들 어, 늘 어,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어, 기도할 수는 없지만 저희들 기도하는 순간순간마다 어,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민족을 위해서, 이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는 데 있어서 소홀하지 않도록 어, 저희들 어, 모든 생각을 어, 사로잡아 늘 민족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어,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마태복음 구 장 보겠습니다. 구 장. 우리 마태복음 구 장 봅니다. 구 장. 우리 민시아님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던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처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참람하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르되 권세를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좇으라 하시니 일어나 쫓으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네, 우리 경미 씨요.
십사 절.
네, 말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말씀에. 말씀에 집중 안 하면은, 어, 십자가도 만나지 못하고, 예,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읽어주세요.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아와 가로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배의 짐이 더하게 됨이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직원이 와서 절하고 가로되 내 발이 감당하겠사오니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에게로 와서 그 겉옷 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그 씨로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께서 그 주인의 집에 가사 피 도는 자들과 변화하는 무리를 보시고 가라사대 물러가라. 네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어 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니 일어나건이라 그 소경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소경이 다가오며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니 소경들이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여 주여 허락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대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 하셨으니 저희가 나가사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전파하더라. 저희가 나갈 때 귀신들과 벙어리 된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벙어리가 말하거늘 무리가 기이히 여겨 가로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때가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가로되 저가 귀신의 왕을 감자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네, 거기까지요. 우리 일 절부터 볼까요? 우리 일 절부터 일 절부터 볼까요? 일 절부터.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지금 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 때문에 이 중풍병자가 어, 치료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 때문에 누군가의 어, 병이 치유될 수도 있다. 그죠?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참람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이 중풍병자의 이 병이요, 죄 때문에 생겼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병이 나아라 라는 말보다 이, 이 죄가 용서를, 어, 이 죄를 내가 용서해 주마라는 어, 말씀이 어, 더 타당하는 거, 어, 더 타당하다는 거예요. 원천적으로 근본적인 있죠. 근본적인 얘기죠. 근본적인 얘기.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용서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세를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예, 세리죠, 세리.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일어나 쫓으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이 세리가 이 당시에 세리가 이 당시에 이렇게 세금을 많이 걷었던 어, 악한 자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세금을 많이 거둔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 주변에는 어, 죄인들이 많았겠죠. 죄인들이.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coughs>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래, 우리는 이렇게 늘 주님 앞에, 우리는 늘 주님 앞에 제가 죄인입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어, 제가 이러이러한 죄를 범했습니다. 우리가 거듭나도 우리는 어, 죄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그렇게 작아져야 돼요. 제가 이러이러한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의 피, 예수님의 피가 아니면 저는, 저는 살 수 없습니다. 어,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데, 근데 거꾸로, 거꾸로 있잖아요. 이 당시든 또 지금 현대교회든 저는 잘났습니다. 저는 이 교회에서 최고로 십일조도 많이 내고, 저는 똑똑하고, 저는 어, 봉사도 많이 하고, 여기 앉아있는 대부분 성도들은 삐글삐글하고 아주 못돼 먹었고 어, 악한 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들과 반대로 거룩하고 흠이 없고 봉사도 많이 하고 <laughs> 이렇게 떠들어댄다면 어, 진짜 주님 오시는 날 어, 배척을 당할 거예요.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아니, 내가 우리가 금식을 할지라도 누가 금식하고 안 하고는 따질 게 없는데, 그러니까 이, 이게요. 이게, 이게 이제 어, 머리가 굵어진 거야. 어? 교만해진 거고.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으니, 있느뇨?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주님이, 주님이 이 땅을 떠나게 되면 어, 그때는 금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직원이 와서 절하고 가로되 내 딸이 방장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 이 혈루증은 여자의 하체에서 막 피가 흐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혈루증을, 이 혈루증 정도를 앓았다는 것은 사실 이제 죽을 병입니다. 죽을 병. 어, 지금 상황도 마찬가지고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자, 어, 지금 딸이 곧 죽게 될 거라고 해서 따라가시다가 열두 해를 십이 년을 있잖아요. 이 여자의 하체에서 피가 흐르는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그 길가에서 예수님 뒤로 와서 그 예수님의 겉옷가를 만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그 믿음이 있었던 거죠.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직원의 집에 이제 이제 그, 그 있잖아요. 어? 그 당장 죽을 것 같은 그 딸을 위해서 이제 가다가 이제 도착을 했는데 그 직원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환호하는 무리를 보시고 가라사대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들이 비웃더라. 이 당장 죽었사오나, 그러니까 죽은 거예요. 어? 예, 이게 지금 곧 죽을 거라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잘못 해석을 했어요. 지금 막 죽은 거예요. 내 딸이 지금 막 죽었어요. 내 딸이. 내 딸이 막 죽었는데 가는 도중에 십이 년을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자를 치료하시고, 그리고 이제 어, 이 한 직원의 집에 어, 딸이 이 죽은 지 얼마 안 된 딸에게 이제 도착했는데, 이제 막 피리를 부는 자들과 환호하는 무리를 보시, 이 사람이 죽으면 이, 이, 이런 절차가 있나 봐요. 무리를 보시고 가라사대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죽었는데 잔다고 하니까 저들이 비웃더라. 비웃었답니다. 무리를 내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소경들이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주님은요 믿음을 봐요. 믿음을요. 내가 너희 눈을 뜨게 할 줄 믿냐 이거죠. 내가 너희 눈을 뜨게 할 줄 믿느냐. 주님은 항상 이 믿음을 어, 확인하세요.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너희 눈 뜨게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있잖아요. 뭐 머리를 만지는 것도 아니고 뭐 배를 만지는 것도 아니고 정확히 있잖아요. 눈을 만졌대. 눈을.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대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게 하지 말라 하셨으나 저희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전파하니라.
저희가 나갈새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예, 귀신 들려서 벙어리 됐다니까 귀신 들려서 눈도 멀게 하고 귀신 들리면 말도 못할 수 있고 귀신 들리면 귀가 먹을 수도 있고 귀신 들리면 있잖아요. 피부병도 걸릴 수 있고 귀신 들려서 온갖 병에 걸릴 수 있어요. 귀신이 쫓겨나고 벙어리가 말하거늘 무리가 기이 여겨 가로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때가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가로되 저가 귀신의 왕을 빙자하여 귀신을 쫓아낸다더라. <coughs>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하며, 유리한다는 건 떠돌아다니는 거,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떠도는 겁니다. 떠도는 거. 여기저기 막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거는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소망교회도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이 교회에 추수할 일꾼들을 더 채워주시고 순수하고 지혜로운 자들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오늘도 영광을 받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